If I had known then what I know now, I wouldn't have said what I said. I took the long road, thought I'd be better on my own. Sometimes what's right is wrong instead. 'Cause I was too young and I didn't understand that you were no one, and I can't wait to see you again. Hindsight is fleeting when your heart's bleeding and all you can see is red. Till you discover it is within each other to forgive and make amends. If I had known then what I know now, I wouldn't have said what I said. I took the long road, thought I'd be better on my own. Sometimes
금산의 봉황천에 왔습니다. 봉황천에 왔고 이 보인데 오늘 한번 보낚시 한번 해보려고 포인트 보다가 여기가 적당한 것 같아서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And I can't wait to see you again. Oh, I can't wait, I can't wait, I can't wait.
네, 오늘 사용할 떡밥은 콘페레 블렌딩으로 하겠습니다. 이 페레가 이렇게 미끼를 잡아주는 성질이 있으니까 이 옥수수도 잘 먹거든요. 콩글루텐하고 페레하고 해서 살짝 치대서 이 물이 살짝 유속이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블렌딩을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렇게 콩글루텐 100cc 넣었거든요. 이 페레글루 100cc 넣겠습니다. 오늘은 유속이 좀 있으니까 물을 150만 넣겠습니다. 물은 150만 넣겠습니다. 한 5분에서 10분 방치하고 유속이 있으니까 한 20, 30회 정도 치대서 사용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정입니다. 네, 오늘은 대청호에서 1박을 하고 시원하게 꽝을 치고, 네, 지금은 인성호하고 같이 금산의 봉황천에 와 있습니다. 이 봉황천은 예전에 제가 작년에 한번 촬영을 한 적이 있는데, 이게 작년에 금산 쪽이 수해를 입어서 많이 쓸렸어요. 근데 일부 구간 마름하고 부들 같은 거 좀 살아있는 포인트가 남아있어서 네, 오늘은 그 포인트로 낚시를 왔습니다. 일단 지금 시간은 한 5시 정도 됐고 한 2시간 정도 있으면 해가 질 텐데, 네, 그때까지 조금 쉬면서 일도 조금 하고 밤에 여기 회유하는 봉황천 붕어 만날 수 있도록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또 어디로 갔어? 아, 씨알이 이만해. 어? 씨알이 다 이만해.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 세 마리째인데 씨알이 다 이만합니다. 이제 어두워지면 큰 게 나오려나? 아이고, 난리도 아니다 형. 수심이 낮으니까 막 찌를 밤능이가 무섭네.
입질이 형 딱 어두워지니까 변한다. 대를 피기는 10대를 폈는데 한 대는 흘러가서 못하겠어. 흘러서 못하겠다. 흘러서 빡 쏟아지더니만 한 네다섯 마리 잡았잖아. 한 네다섯 마리 잡았어. 네, 완전히 어두워지고 완전히 무슨 해가 뜨더라고요. 좌측 상단에 보시면 해가 뜨는 게 보이시죠? <laughs> 수면이 너무 밝아서 손금이 다 보일 정도였습니다. 지금 시간은 거의 자정에 가까이 됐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첫 낚시다 보니까 12시까지 일단 기다려 봤는데 입질은 거의 없습니다. 초저녁 때 이제 해질 때 입질이 좀 많이 있었는데 그때 몇 마리 났고 큰 씨알은 못 봤습니다. 일단 좀 자고 4시 반이나 한 4시경부터 그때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자겠습니다. 새벽 4시 반에 일어나서 자리로 돌아가 보니까 완전히 안개가 자욱해서 찌도 잘 안 보일 정도였어요. 그래서 밤 늦고 조금 기다리니까 붕어가 찾아와 주었습니다. 네, 이때 완전 이슬이 무슨 비처럼 내리고 있었어요.
나왔어?
한 마리 나왔네.
어?
나왔어, 한 마리. 아이고, 나오긴 나오는데.
낚시가 좀 했는지 아, 올라온다. 연하는 한 6만 원인가 9만 원 크거든? 연하. 근데 먼바다 나가면 한 16만 원씩 나가. 50만 원씩 나가.
아이고, 귀여운 붕어 나왔네, 귀여운. 붕어들로 엄청 많이. 아, 찌올림 기가 막힙니다. 제대로 먹어라.
해가 완전히 떠올라서 눈이 부신 시간에 아침에 모닝커피를 한 잔 타서 믹스커피 한 잔 즐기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철수할 시간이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봉황천은 작년에 수해를 입어서 꾼들에게 많이 외면된 그런 포인트인데 조금 살아난 것 같습니다. 이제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날씨가 엄청 더워요. 지금 완전히 땡볕에 지금 파라솔도 말리려고 꺾어놨더니 30분 만에 다 말라버리네요. 어제 비가 오듯이 이슬이 내렸거든요. 파라솔 꺾으니까 막 물이 줄줄줄 막 흘러내릴 정도로 비 오듯이 그렇게 이슬이 많이 내렸는데, 이제 아침에 해가 뜨면서 지금 제가 지금 동쪽을 바라보고 앉아 있기 때문에 해가 뜨는데 엄청 덥습니다. 이제 입질도 없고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 철수 준비를 다 했습니다. 바람이 오늘 좀 한 4m까지 분다는데 아직까지는 괜찮네요. 저는 일단 이제 정리를 마쳤으니까 귀가하겠습니다. 이제 가을 시즌 시작입니다. 밤에는 일교차가 심해서 좀 추워요. 얇은 구스다운을 입을 정도로 춥고, 아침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엄청 뜨겁습니다. 일교차가 심하니까 건강에 유의해서 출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찾아뵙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